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QCY N50 멜로버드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무선이라 착용감도 자유롭고 내장 마이크 덕분에 통화도 간편해. 음질은 가격 대비 꽤 만족스러워서 유튜브 영화 볼 때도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야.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적당히 작동해서 지하철 소음은 잘 막아주고 대기 시간이 길어서 출퇴근 시 보조용으로 딱이더라고. 디자인도 깔끔하고 무게감도 가벼워서 오래 써도 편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QCY 멜로버즈 N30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주변 소음 없이 음악에 빠져들 수 있더라고. 앱과 연동도 가능해서 세밀한 설정이 가능해. 디자인도 세련되고 착용감은 완전 짱짱. 무선이라서 운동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진짜 강추야. 이젠 귀찮은 유선 이어폰은 안녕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QCY 멜로버즈 N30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귀엽고 정말 가성비 미쳤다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. 페어링도 순식간에 가능해서 스트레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좋았어. 음질은 이 가격대에서 기대 이상, 저음도 빵빵하게 잘 들리고 통화 품질도 괜찮아서 깜짝 놀랐지. 착용감도 가볍고 편안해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었어. 충전 케이스 디자인도 작고 귀여워서 휴대하기 딱 좋고 USB-C 포트로 호환성까지 완벽해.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 없어서 너무 편리해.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